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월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 말씀을 함께 같이 읽으십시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낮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가신지라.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에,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주소서라고 요청합니다. 참 그들은 성경 지식이 많고 잘 안다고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경 지식이 아무리 많아도 그 마음이 교만하고 완고하면 하늘나라의 표적을 보고도 깨닫지 못합니다. 진리를 들어도 인정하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날씨와 기후는 분별할 줄 알면서 이 시대의 표적, 하나님 나라의 표적을 예수님이 벌써 수없이 보여주셨지요.
날씨 기후는 분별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 나라를 거부하고 시험하려고 하고 교만하기 때문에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이 전혀 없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여 또 그리고 이 세대를 향하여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표적을 보았다고 믿는 것이 아니지요. 표적을 경험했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보여줄 표적이 더 이상 없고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아있는 것은 요나의 표적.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그 표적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 하면서 그들을 떠나가십니다. 이미 많은 표적과 기사를 보였더라도 믿지 않으니 거기를 떠나가셨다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영적 진리를 추구할 때에 필요한 것은 하늘로부터 오는 놀라운 표적과 기적이 아닙니다. 우리가 영적인 진리를 우리가 받아들이려고 할 때 필요한 것은 진실되고 정직하고 열린 마음입니다. 그것이 하늘의 표적보다 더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또 진지하고 솔직하게 마음을 지키는 것보다 오히려 신비하고 대단한 그런 영적인 표적과 체험만을 갈구해서는 영적 진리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교만한 마음, 완악한 마음, 이기심은 진리를 배척합니다. 그리고 진리를 왜곡한다라는 것이지요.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가는데 떡 가져가는 것을 잊었습니다. 빠뜨린 거지요. 실수한 것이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르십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주의하라. 이 누룩이라는 표현은 하나님 나라를 비유할 때에 겨자씨와 누룩으로 비유를 했던 것을 기억하시지요. 누룩은 가루 속에, 반죽 속에 들어가면 온 가루와 반죽을 부풀게 한다. 영향력이 대단히 엄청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또 작은 씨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이, 또 성도 한 사람이 그렇게 엄청나다라는 거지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누룩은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마는 잘못된 교훈이지요.
근데 그것도 영향력이 엄청나다라는 겁니다. 누룩은 부풀게 했는데 잘못된 교훈은 성도들에게, 교회에 부패를 일으켜낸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이 떡 안 가져온 것을 서로 때문에 서로 논의할 때에 예수님이 꾸지람하십니다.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작은 자들아, 어찌하여 떡이 없는 것 때문에 서로 논의하느냐. 어쨌든 떡을 가져오지 않은 것은 실수지요. 잘못이지요. 그런데 자신의 실수와 잘못에 대해서 거기에 집착해 있으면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영적인 진리를 놓쳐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이야기하셨는데 제자들은 그것을 떡에 관한 것으로 관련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떡에 관한 부분, 먹는 거에 관한 부분은 우리가 실수했다고 우리가 당장 해결할 수 없는 것이지요. 이미 잘못은 했습니다. 그러니 그 실수와 잘못은 빨리 인정하고 그것을 털어버려야 됩니다. 우리가 잘못한 것은 고쳐야 하고 또 실수한 것은 다음에 우리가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것인데 거기에 집착하니까 중요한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다르게 받아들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어떤 실수와 잘못 때문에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초점을 놓쳐버린다라는 겁니다. 영어로는 out of focus라고 그러죠. 핀트를 벗어났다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주님이 이어서 말씀하시는 게 그겁니다. 야, 떡을 안 가져왔을 때 무슨 일이 있었느냐. 마태복음 십사 장과 또 십오 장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였던 일이 있었고 또 칠병이어로 사천 명을 먹인 그런 사건들이 니들의 사건 역사를 경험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먹는 것을 가져온 그거 실수, 또 너희의 잘못에 집착하지 말고 내가 너희들에게 하는 말을 집중하고 집착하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떡을 먹고 마시는 문제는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제자들이 한 것은 그 주님이 축사하고 만드신 그 떡을 또 물고기를 갖다 나눠주는 것이었습니다. 그걸 잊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실수와 잘못에 자꾸 논의하고, 그것은 논의하고 이래야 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실 때 주님의 말씀에 더 집중하고 거기에 초점을 기울여야 한다라는 거죠. 자기들의 실수와 잘못에 집중하고 집착하니까 영적인 분별력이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영적인 안목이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주님이 그래서 믿음이 작은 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먹는 것 중요하지요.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실 때에 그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초점을 맞추지 않고 우리의 실수나 잘못이나 다른 것에 초점을 맞추고 집중하게 되면 우리에게 영적인 안목을 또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먹는 것, 뭐 필요한 것인데 주님이 말씀하실 때에 더 세속적이고 세상적인 것에 집중한다면은 우리가 분별력도 잃어버리고 주님의 말씀도 놓쳐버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내가 말한 것이 떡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누룩, 교훈을 주의하라고 말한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우리가요, 분별력과 영적인 시각, 안목이 제대로 작동하는 것, 즉 믿음이지요. 우리의 믿음과 영적인 안목에 방해물이 되는 것이 뭐냐? 오늘 주신 말씀처럼 자기의 마음을 지키지 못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오늘 제자들의 모습과 같이 먹는 것에 집착하는 겁니다. 자기의 마음을 지키지 못해서 표적이나 신비한 경험 따위에 집중하고 주님의 말씀보다도 세속적이고 세상적인 것에 집착하면 우리가 그것을 영적인 안목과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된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누룩, 그 잘못된 교훈은 신앙을 또 우리의 삶을, 믿음의 삶을 부패시키는 거짓된 교훈이었습니다. 그리고 외식적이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들은요, 이 무엇에 집중해야 할지 초점을 둬야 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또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지도자들은 바른 교훈을 전하는 데 열심을 써야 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온 교인이 영적인 안목과 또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겸비한 성도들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는 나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이 하시는 마음과 생각과 바라봄으로 바라다 보는가 하는 것이 우리에게 참으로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은 내가 원하고 바라고 좋아하는 것을 집중하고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에 초점을 집중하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적 감각, 영적인 안목, 또 우리의 분별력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말씀과 진리를 따르는 일에 우리가 더 열심을 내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믿음과 영적 안목과 우리의 초점에 집중해야 될 것을 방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신비로운 영적인 표적이나 체험을 찾고 우리의 마음이 교만하고 또 열리지 못하고 완고하고 닫혀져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잘못하고 실수한 것에 더 집중해서 주님의 말씀을 놓치는 것, 주님의 말씀보다 주님보다도 다른 것에 더 집중할 때에 우리는 영적 안목을 잃어버리는 것을 오늘도 보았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 초점을 맞추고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열린 마음으로 진실하고 순수한 솔직한 마음으로 그것을 듣고 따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